강의 복습문항 16회 1번 문제는 정상파 문제죠. 자, 그럼 이제 기역번에서는 요 악기의 줄에서 파장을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가 자료를 분석을 해달라는 얘기죠. 그래서 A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요게 파장이 2L이죠. 반파장이 표시되어 있으니까 B는 파장이 딱 L이죠. 그래서 파장은 A가 B의 2배가 돼야 되니까 거꾸로 쓰여 있죠. 니은번 현악기 줄에서 파동의 전파 속력. 요거 분명히 줄에서의 속력이라고 했기 때문에 줄에서의 속력은 일단은 루트 선밀도분의 장력인데 지금 이 두 줄 서로 다른 줄에서 발생시켰다라고 조건에 나와 있고요. 그러면 이 두 줄의 선밀도도 모르고 장력도 몰라요. 그래서 이걸로는 계산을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줄에서 튕겨가지고 정상파가 만들어졌고 이게 공기를 진동시켜서 음파가 형성이 됐죠. 그 음파를 이제 P점에서 요 압력 변화를 음파를 이제 측정을 한 거죠. 그럼 이제 줄에서 만들어진 아이하고 음파하고 뭐는 같다? 진동수는 같죠. 줄의 진동수대로 공기를 진동을 시킬 거니까. 즉, 나 자료에서 이 압력 변화의 주기가 줄에서 만들어진 정상파의 주기하고 일치하는 거예요. 그래서 A 같은 경우를 주기를 T라고 둔다면 그럼 B 같은 경우에는 주기가 한 주기하고 그 다음에 2분의 1 주기만큼이 더 들어가 있죠. 그죠? 그래서 B에서의 주기는 A의 주기를 뭐 이렇게 표현을 하면은 B에서의 주기는 A 주기에 대비해서 3분의 2배만큼 우리가 이렇게 찾아줄 수가 있겠죠. 이해되실까요? 자, 그러면은 지금 <clears throat> 줄에서의 속력을 물어봤으니까 그럼 A 같은 경우는 주기 이제 아니니까 그러면은 뭐 주기분의 파장이 2L이죠.
그 다음 B 같은 경우는 A 거 대비 주기가 3분의 2배만큼이죠. 3분의 2분의 파장은 L. 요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여기 이제 숫자가 2고 여기 숫자가 2분의 3이 될 거고. 그죠? 그럼 이제 A가 B에 대비해서 몇 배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럼 여기다가 3분의 4를 곱하면은 그러면 딱 2가 나오죠. 그죠? 그래서 요게 맞는 걸로. 이 조건을 좀 잘 읽으셔야 돼요. 자, 그 다음 디귿번 좁은 틈을 통과한 소리의 회절 정도. 요때 회절과 관계해서 회절이 잘 일어나려면 두 가지. 틈이 좁거나 파장이 길거나. 그죠? 그러면 파장에 대한 걸 물어본 거죠. 음파의 파장. 그죠? 그러면 현재 이 음파 공기를 통해서 진행하고 있잖아요. 그 매질이 지금 동일하기 때문에 그럼 A줄에서 만들어진 음파나 B줄에서 만들어진 음파나 속력은 똑같습니다. 요게 지금 같아요. 근데 주기가 A가 B보다 길죠. 그러니까 이제 진동수는 B가 A보다 큰 거죠. 그러면 이제 당연히 파장, 여기는 지금 속력은 같으니까 파장은 A가 B보다 길죠. 그래서 A가 회절이 더 잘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디귿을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2번 문제 보시면 요건 이제 사실 메인 주제는 파동 방정식이에요. 자, 근데 간섭 문제이긴 한데 지금 S1하고 S2에서는 같은 위상으로 이제 출발을 할 거라고 문제에 적혀져 있고, <clears throat> 여기 이제 같은 위상으로 S1, S2를 통과할 거야 이렇게 되어 있죠. 근데 이제 P점까지 이 거리 차이가 4분의 3파장만큼 차이가 난다. 요거를 이제 써먹어야 되겠죠. 그죠? 그럼 이제 2분의 1 파장도 아니고 한 파장도 아니고 두 파장도 아니고 2분의 3 파장도 아니고 4분의 3 파장이니까 애매한 위상 차이로 만났으니까 요때 이제 파동 방정식을 이용을 해가지고 파동 방정식이 뭐 일반식으로 쓰자면 이런 식으로 쓰일 거 아닙니까? 그래서 위상 차이를 표현해서 요거를 합성해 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요 4분의 3 파장에서 파장이 각도로 보자면 이제 2파이에 해당하는 거잖아요. 한 번 반복이니까. 그래서 얘가 의미하는 게 그러면 얼마죠? 2분의 3파이만큼 차이가 납니다. 라는 이런 의미가 되시겠죠. 각도로 하자면 270도 이렇게 이제 차이가 나는 거죠. 이해되실까요? 그래서 이제 2분의 3파이로 그냥 계산을 하셔도 상관은 없고요. 근데 각도가 이제 크다 그러면 그 2분의 3파이만큼 위상 차이가 더 난다, 더 앞에 있다 라는 걸 이제 거꾸로 얘기하면은 2분의 파이만큼, 즉 2파이에서 2분의 3파이를 빼버리면은 2분의 파이만큼이니까 뒤로 보게 되면 2분의 파이만큼 차이 난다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제 파동 중첩의 원리에 따라 가지고 표현을 하시게 되면 한 아이는 뭐 위상을 x라고 두게 되면 다른 아이는 위상이 여기 뭐 플러스로 되고 마이너스로 해도 상관없어요. 2분의 파이만큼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죠? 그럼 이제 합성하시게 되면 자, 2a 코사인 먼저 쓰면 코사인, 그럼 2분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니까 여기가 4분의 파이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사인 뭐 어쩌고 이렇게 쓰여지겠죠. 그러면 이만큼이 진폭에 해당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럼 4분의 파이니까 2분의 루트 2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럼 2분의 루트 2가 코사인 값이 나올 거고 앞에 2a가 있기 때문에 그럼 얼마? 루트 2a만큼이 차이가 나더라. 이렇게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답을 수정해야 되겠다. 답을 제가 요건 수정을 해 놓을게요. 얘로 하면 되겠네. 루트 2a만큼이다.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이제 3번 문제 보시면 이중슬릿 간섭무늬.
자, 먼저 기역번에서 단일 슬릿을 아래쪽으로 옮기면, 그래서 이 구멍을 아래로 이렇게 이동을 시켰다 이런 뜻이에요. 원래는 요 스크린의 정 가운데 여기서 이제 가장 밝은 간섭 무늬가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림상으로 한번 보시면 돼요. 그게 우리가 이제 S1과 S2만 생각을 했었는데 S1과 S2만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 경로차가 딱 0이 되는 위치. 근데 요 단일 슬릿까지 포함하면 여기도 이제 길이가 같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아래쪽으로 단일 슬릿을 옮겨버리게 되면 이게 이제 S1에서 S2까지가 거리가 다르죠. 그러면 이게 상대적으로 대충 뭐 이런 위치, 즉 총 요 단일 슬릿에서 출발한 이 길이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출발해서 S2를 통과해 가지고 이 길이하고 이 두 개가 같은 지점이 결과적으로는 가장 밝은 간섭 무늬가 생겨요. 그래서 공간적으로 살짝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요런 것도 물어볼 수 있구나 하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상대적으로 위로 움직입니다. 골라주셔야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니은번 O와 Q 사이의 거리는 O와 P 사이의 거리의 두 배가 될 것이냐. 자, 그러면 O하고 P 사이의 거리는 이거 딱 무늬 사이의 간격이죠. 델타 X D분의 L 람다. 그죠? 근데 O에서 Q까지의 거리를 물어봤죠. 그럼 O에서 Q까지의 거리는 그러면 델타 X 한 칸에 여기 반 칸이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얼마? 2분의 3 무늬 사이 간격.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이해되실까요? 그래서 2분의 3배만큼 차이가 나야 됩니다. 자, 마무리 디귿번 보면 S1, S2를 지나 Q에 도달한 단색광의 경로차는 2분의 3 람다이냐? 경로차만 단순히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식에 너무 매몰되지 마시고 그냥 그림으로 할 수 있으면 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Q를 물어봤는데 그러면 중심에서 여기가 첫 번째 어두운 무늬이기 때문에 델타가 반파장이죠. 그럼 이거 그 다음 거니까 델타가 2분의 3파장이네. 끝. 그래서 디귿이 맞구나. 이렇게.
자, 4번 문제입니다. 요거 이제 단일 슬릿 회절무늬. 자, 기역번 보시면 B에서 상쇄간섭을 하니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래서 회절, 단일 슬릿 회절에서 어둡게 나오는 거는 상쇄간섭이 맞습니다. 근데 회절무늬 밝게 나온 지점은 보강간섭 아닙니다. 남는 진동 때문에 밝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B 어두운 무늬 물어봤으니까 상쇄간섭이다. 요거는 맞죠. 자, 그 다음에 니은번 AB 사이의 거리, BC 사이의 거리. 자, 일단은 BC 사이의 거리 같은 경우는 요거 무늬 사이의 간격의 절반이죠. 자, B에서 그 다음 무늬 사이의 간격 요렇게가 델타 X니까 그거 정가운데니까 2분의 1만큼. 그러면 요거는 A는 빛의 직진성 때문에 밝은 무늬가 생긴 건데 회절이 있는 것처럼 생각하게 되면, 즉 수직상으로 M이 0인 곳까지 판단을 하게 되면, 아유, 너무 길게 그렸다. 엄마? 그러면 A가 회절이 있는 것처럼 생각하면은 어두운 무늬가 있는 셈이 돼버리죠. 그래서 B, A가 회절 무늬 사이의 간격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A, B 사이의 거리가 무늬 사이의 간격인 셈이고 BC는 그거의 절반이니까 그래서 2배이다 이렇게 하면은 thank you하죠. 자, 그 다음에 디귿번 파장을 긴 걸로 실험하면 당연히 회절이 잘 일어나겠죠. 그죠? 그러면은 무늬 간격이 펼쳐질 거기 때문에 A에서 C 사이의 거리도 증가하게 되겠죠. 그래서 디귿번 맞는 걸로. 자, 이렇게 해서 기역, 니은, 디귿 골라주시면 되겠고, 자, 마지막 5번 문제는 요거 이제 렌즈에 대한 문제만 일단 넣는데, 어차피 뭐 거울도 식은 똑같기 때문에 볼록 렌즈 A하고 B를 이렇게 실험해 뒀고요. 아, 그러니까 조합 렌즈네요. 조합 렌즈. 그래서 조금 강의 시간에 빠르게 얘기를 하긴 했는데, 조합 렌즈 나오면 혹시 만에 하나라도 나오면 1차 렌즈에 의한 상이 2차 렌즈 입장에서는 물체로 작용한다를 기억하시면 끝. 그걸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자, 그럼 기역번에서 B의 초점거리가 안 나와 있기 때문에 B의 초점거리를 구해라. 그러면 요거는 기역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거울 렌즈 공식 요걸로 이제 갖다가 쓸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결과가 나와 있는 게 실험 1이기 때문에 실험 1을 보시게 되면은 일단 렌즈 A, 첫 번째 렌즈에 대해 가지고 먼저 정리를 해보면 그럼 첫 번째 렌즈 A로부터 물체까지의 거리는 60이네요. 그럼 60분의 1 더하기 그 다음에 A에 의한 상은 모르겠으니까 미지수로 두고 A는 초점거리가 15라고 문제에서 주어졌죠. 그죠? 그래서 요 A에 의한 상이 그러면은 얼마가 나오죠? 20이 나오죠. 그죠? 그러면 20이 나왔다 라는 게 A로부터 지금 플러스 값으로 나왔으니까 실상인 거고, 그죠? 그래서 이렇게가 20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요 생긴 상이 B 입장에서는 물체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근데 지금 L 값이 이게 25라고 했기 때문에 그러면 B로부터의 거리는 5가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B 같은 경우는 요 물체 자리에 5를 넣으시면 되죠. 오케이? 5분의 1 더하기 이렇게 쓸 건데, 근데 최종적으로 아이고야, 요 최종적으로 상의 위치가 30이 나와 있는데 왜 하필이면은 B로부터의 거리네요. 그죠? 아, B로부터의 거리가 30이 될 건데 조심하셔야 되는 게 여기를 마이너스 30으로 놔야 됩니다. 왜냐하면 B에 대해서 물체로 작용한 아이가 여기에 있어요. 그죠? 뭐가 이렇게 길게? 근데 상이 여기 생겼죠. 그죠?
그러면은 허상이 생긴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30으로 넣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요거 계산하시면 요즘 B의 초점거리는 6cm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니은번 B에 의한 상은 방금 전에 확인한 것처럼 허상이 생겼죠. 그래서 B에 의한 상은 허상이 생길 겁니다. 실험 2에서도 허상이 생겨요. 자, 확인해 볼게요. 자, 그럼 이제 D급번 기역을 이제 계산을 해라. 자, L을 좀 조정을 했어요. L을. 그럼 이제 A에 의한 게, 자, 그럼 이제는 물체까지의 거리는 90분의 1 더하기 A에 의한 상까지의 거리 분의 1, 15분의 1 이렇게 될 거거든요. 그럼 계산하시면 요 B 값이 18cm가 나와요. 그죠? 그러면은 B 값이 18cm가 나왔다. 그러니까 A로부터 플러스로 나왔으니까 18cm 떨어진 곳에 상이 생겼다. 근데 현재 L이 얼마냐면 23이죠. 그죠? 그러면 역시 B로부터의 거리는 5입니다. 그럼 B가 식 써보면 여기 5분의 1 더하기 B에 의한 상분의 1 초점거리 요거 이제 알고 있고 6분의 1 이렇게 될 건데 이걸 다시 계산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얘랑 지금 같거든요. 요 자리가 똑같아가지고. 그래서 B가 마이너스 30이 나와요. 그죠? 이해되실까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는 그냥 요 거리만 얘기했기 때문에 아, 그러면 여기 30 이렇게 들어가 주셔야 되겠죠. 이해되실까요? 자, 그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그럼 뭐냐, 기역 맞았고 니은은 이제 허상이고 기역만 정답이 되겠네요. 자, 요렇게 5번은 조금 어렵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